열왕기하 6장 우리 14절에서 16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합니다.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하나님의 사람의 사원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원이 엘리사에게 말하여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아멘. 할렐루야. 우리 지난 시간에 이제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을 공격하고자 하는 아람의 모든 계획과 생각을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는 것을 보게 되죠. 오늘 본문은 그래서 아람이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치려고 공격하지만 매번 실패하게 됩니다. 이미 엘리사가 모든 것을 알고 이스라엘 왕에게 다 모든 이야기들을 해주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람이 그러면 엘리사를 이제 잡으러 가는 거예요. 이제 엘리사만 없으면 이스라엘을 무너뜨리는 것이 쉬운데 엘리사가 있는 바람에 이스라엘을 공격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14절에 보니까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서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 엘리사가 있었던 그 도단이라는 성을 완전히 에워싸는 거죠. 그러니까 성을 공격할 때 보통 이렇게 완전히 에워싸게 될 때 꼼짝 못하게 되고 이제 결국에는 그 성읍이 멸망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것을 본 엘리사와의 사환이 어떻게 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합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이 완전히 아람 군대에 의해서 포위가 다 되니까 뭐 자기들이 군사가 있는 것도 아니고, 아, 우리가 이제 죽게 됐다, 아, 이렇게 이제 탄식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 엘리사가 뭐라고 말합니까? 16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16절에 있는 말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아멘. 어쩌면 믿음의 눈이 없는 그 엘리사의 사환은 두려울 수밖에 없는 거고 낙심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 속에서 엘리사가 담대하게 고백하는 게 뭐냐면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엘리사가 두려움에 빠진 사환을 위하여 기도하는데 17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엘리사가 기도할 때요, 사환의 눈이 열리게 되고 그때 무엇을 보게 됩니까? 하나님의 군대가, 하나님의 군대인 불말과 불병거가 아람 군대를 오히려 더 크게 둘러싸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죠. 참 멋있는 장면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참 우리가 때로는 두려운 일도 있고 우리를 낙심케 하는 일들도 많이 있을 때 우리를 치러 온 대적들보다는 하나님이 우리를 더 크게 보호하여 주시고 그 뒤에 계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사실은 두려울 게 없는 거죠. 문제보다 하나님이 더 크다고 여길 때에는 우리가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이렇게 사냥하는 분들을 보면 사냥개들하고 같이 이렇게 사냥을 하는 것을 봅니다. 근데 이 사냥개들을 보면 두세 마리의 사냥개들이요, 얼마나 용맹한지 모릅니다. 자기보다 등치가 큰 멧돼지나 맹수들을요 엄청나게 공격을 합니다. 끝까지 공격을 하는데 그렇게 두렵지 않게 사냥개들이 공격하는 이유가 있어요. 물론 사냥개만의 용맹함도 있지만 자신의 뒤에는 누가 있어요? 자신의 뒤에는 총을 둔 그 주인이 있음을 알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고 공격할 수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쩌면 우리의 등 뒤에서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또 아람 군대 뒤에는 하나님의 불말과 불병거로 에워싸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면 어쩌면 우리가 담대하게 인생을 살아갈 수 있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이 엘리사의 기도를 통하여 그 사환의 눈을 열어주시기도 하지만 또 아람 군대의 눈은 어떻게 하실까? 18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하나님이요, 엘리사의 사환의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군대인 불말과 불병거를 보게 하시지만 또 하나님이 또 아람의 군대의 눈은 어둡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어디로 가야 될지를 알지 못하다가 사마리아 땅에 이르러서 결국 그들이 멸망하게 되는 것, 결국 쫓겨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의 눈을 밝히 보여주시기도 하지만 때로는 우리의 대적의 눈을 어둡게 하시는, 결국 세상의 힘이 하나님의 힘을 이길 수 없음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오늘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의 영적인 눈이 열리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불말과 불병거가 우리를 에워싸고 있는 것을, 우리를 보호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영의 눈이 열려서 볼 수만 있다면 두려울 것이 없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영의 눈이 밝아질 수 있을까? 그 답은 뭐냐면 기도입니다. 엘리사가 기도할 때 엘리사의 사환의 눈이 열려지는 것을 보게 되죠. 결국 기도는 우리의 영의 눈을 열리게 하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기도는 우리의 영의 눈을 열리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누군가 낙심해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되는 거예요. 그들의 영의 눈이 열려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불말과 불병거가 우리를 에워싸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영의 눈이 열리기를 기도해 줄 수 있는 것이고, 또한 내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할 때 어떤 세상의 문제와 어려움 앞에서도 나의 영의 눈이 닫히지 않게 하시고 내 영적인 눈이 항상 열려서 하나님의 군대를 바라보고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그 믿음의 영적인 눈을 통하여 내가 낙심하지 않고 어떤 상황에도 오늘 엘리사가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더 많으니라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다면 그것이 얼마나 복된 인생이겠는가. 저는 바라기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님들이 한평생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나와 함께한 분이, 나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더 많음을 날마다 고백하며 믿음의 든든함으로 늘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람 군대가 엘리사의 성읍을 둘러싸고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그보다 더 큰 하나님의 불말과 불병거로 엘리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면서 때로는 절망과 낙심의 상황을 만날지라도 우리의 영적인 눈이 닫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의 눈이 열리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군대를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심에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당당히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Sakang Church 모든 성도들 믿음 안에 든든히 서가게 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믿음의 담대함으로 승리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충만한 복된 하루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